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6월 9일 MLB 미국 프로야구 총 15경기 중 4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46회차 대상 경기고요. MLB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3, 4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이 없는 다른 경기들의 코멘트와 pick, 혹은 MLB 말고 다른 종목 코멘트나 pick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제 별다른 코멘트는 없었지만 마인까지 잡으면서 세게 본 이유가 있는 경기죠. 자, 첫째 날 0대8, 둘째 날 0대7. 이틀 연속 무득점 패배를 당하며 압도당한 캔자스시티 때문에 또 한 번 관성에 의거 밀어붙일 수 있을 셋째 날이죠. 자, 만약에 토론토가 로열스 상대로 패하고 로열스가 토론토 상대로 이긴다면 바로 내일 확률이 높긴 합니다. 기쿠치가 시리즈 중이에요. 시리즈 중에. 기쿠치가 터지면 3선발급이지만 안 터지면 그런 녀석이니까요. 하지만 지금의 이 관성, 우리 힘으로 꺾어보려다가 화입죠. 자, 최근 20경기 5승 15패의 로열스, 15승 5패의 토론토. 자, 최근 10경기 2승 8패의 로열스, 8승 2패의 로열스. 이 대비되는 흐름, 이어지고 있는 관성. 토론토를 갈지 패스를 할지를 정하는 거지, 뭐 로열스 배팅은 노래입니다. 설사 프렌을 걸치더라도요. 자, 대신에 시리즈 중 그 어느 때보다 높은 배당을 제시 중인 토론토입니다. 기쿠치가 등판하는데 배당 이 정도 쳐줘야죠. 자, 이 배당 만족스럽다면 가셔야죠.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뭐 내릴 필요 있나? 전 이 흐름에 아직 내리지 않으렵니다. 대신에 기쿠치를 못 믿는 마음은 오버를 어제와 달리 오버를 껴넣게 하게 만들고요. 근데 그 타격전에 자신 있을 요즘의 토론토예요. 타격 믿고 가는 겁니다. 기쿠치를 믿고 가는 게 아니고. 자, 미네소타의 양키 공포증은 오늘도 이어지고 내일도 이어지겠죠. 뭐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자, 트윈스 대 양키스. 이런 매치업만 보고도 무지성으로 양키스 pick할 수 있는 경기예요. 이 두 팀 간의 관계는.
이 두 팀 간의 경기는 그런데 거시기. 제가 순서를 잘못해가지고 헷갈렸네요. 자, 아무튼 트윈스 대 양키스, 이런 매치업만 보고도 무지성으로 양키스 픽할 수 있는 경기인데 그 양키스 선발진의 정점 코르테스가 선발 등판? 이거 타선 사이클도 저지, 리조, 스탠튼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죠? 어제 셋 다 홈런 친 선수들이죠. 쳐줘야 할 메인 타선에서 홈런 다 나왔을 정도로 돌아가는데 가야죠, 양키. 예. 뭐 말이 필요합니까? 이런 경기를 1.44 배당이나 주네요. 오늘 이거보다 배당은 낮고 내용은 더 떨어지는 경기들도 있는데 그 경기들은 반성해야겠습니다. 게다가 이거는 자신 있으니까 마인까지 잡을 수 있는데요. 자, 허드슨 상대로 예상대로 진짜 잘했는데, 자, 세인트루이스 빠따도 빠따지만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이, 자, 템파베이 빠따가 저점이 높다. 하지만 고점을 넘을 수 있는 고점을 못 넘고 있다. 부상자도 있거니와. 그래서 근데 세인트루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복은 심하지만은 고점은 있다. 이러면서 저는 그래도 평균을 내봤을 때 이 선의 위치, 이걸 넘지 못하는 템파베이 상대로 최소 아무리 못해도 반반은 가겠지. 근데 고점이 터진다면 이걸 기대한 거거든요. 이제 그래서 프렌까지 보태보면서 예상했었는데, 자, 근데 불펜에서 저렇게 실점 날 줄은 예상 못했죠. 근데 불펜에서 실점 날 거는 사실 예상할 수가 없죠. 할 수가 없죠, 저런 거는. 뭐 그래도 저는 프렌 봤으니까 상관없었는데, 제가 프렌을 봤다는 건 역배까지 같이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프렌, 자, 이길 수 있을 만한 근거가 있어야 프렌도 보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자, 역배가 깨진 부분은 운이 안 따라고 운이 안 따랐고, 그 불펜이 깨져버린 거, 그 예상할 수 없던 부분이니까, 어쨌든 세인트루이스가 진 건 진 거예요. 어제 게임을. 자, 무튼 아쉬웠어요. 트로피카나 필드에서 딱 기선제압하기 좋은 타이밍과 그런 선발 투수였었는데 그걸 놓친 세인트루이스예요. 이 패배가 저는 때문에 한 번 더 이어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 오늘 게임에서 승리조 차근히 올리려다가 게임 털린 만큼 많은 불펜들이 올라와야 할 내일 경기에서 타격이 분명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인터리그 맞대결에서 이겼으면 어제 이겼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오늘 이겼어야지. 내일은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턴을 소모한 세인트루이스의 역배를 이번 어거지로 보진 않겠습니다. 이걸 볼 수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것도 안 보게 되고요.
자, 일단 저 따라서 오늘 다저스 최소 거르기라도 하신 분은 다저스 때문에 일치라도 않으셨을 겁니다. 일단 최소한. 일단 뭐 화이트를 잘 넘겨서 그래도 다저스가 해볼만하네 싶었더니 여지없이 불펜 운용 이상하게 하면서 게임 갖다 바친 다저스네요. 이게 뭐 요행을 바란다는 생각도 안 들고 그냥 아니 왜 하는 운영이었죠. 뭐 그런 부분 만약에 뭐 다저스 가신 분들이 계시다면 뭐 여의치 말고 털어버려야죠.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심지어 자세히 알고 보면은 로버츠 감독 잘못만도 아니에요. 자, 하지만 내일은 선수 하나만 믿고 갈 수 있습니다. 이 이름 하나만 보고 갈 수 있어요. 자, 무슨 생각이냐면은, 자, 인터리그 맞대결에서 이제 일단은 싹 쓸기보다는 나눠먹는 그림 그려보는 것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팀의 에이스를 넘어 리그의 에이스급이 된 곤솔린이 나서는데 나눠 먹을만 하잖아요. 네? 하잖아요. 곤솔린이 지금 초반에 1+1 하느라 이닝이 항상 부족해서 계속 규정 이닝 들었다 나왔다 왔다 갔다 하지만은 규정 이닝 들어가면은 늘리그에서 방어율 제일 낮은 선수가 곤솔린이에요. 제가 괜히 리그 에이스라고 칭한 게 아니에요. 자, 그 좋은 평가를 받던 스플리터가 드디어 안정화된 것. 그렇다 보니 다른 구종에도 힘이 실린다 생각하는데 뒤를 이을 빠따가 다저스 빠따다? 든든하죠. 오늘 패배와는 별개로. 뭐 불펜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전히 부상자도 많고 일정도 힘들었던 다저스입니다. 하지만 선발 일단 해준다. 선발 일단 해준다? 그럼 승리에 필요한 수준의 득점은 차고 차고 넘치게 뽑아줄 수 있는 팀이죠. 다저스는. 어떻게 하느냐? 시즌 내내 보여줬잖아요. 아, 그리고 시즌 내내가 아니고 여지껏 보여줬잖아요. 내내 몇 시즌간. 그렇기 때문에 정규 시즌의 다저스는 뭐 딱히 선발을 해준다. 그럼 걱정 없이 가야 됩니다. 그런 것 치고는 괜찮은 배당이 주어진 거고요. 자, 이상으로 6월 9일 MLB 미국 프로야구 총 15경기 중 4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11경기 프리뷰라던가 다른 리그, 다른 종목 경기 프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